오늘은 삼성 만주벌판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널리 알려진 공략법이 있죠. 널리 알려진 공략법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 이제 빨간 코뿔소가 이제 나오는데 몇 마리 나오죠. 그거를 계속 죽이지 않고 밀고 나가서 성을 부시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코뿔소가 죽으면은 이제 블랙쿠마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죽이지 않고 빨간 그 코뿔소들을 죽이지 않고 계속 성까지 밀고 나가는 거예요. 계속 계속 성까지 밀고 나가서 성을 부시는 공략입니다. 성. 그래서 여기는 이게 필수입니다. 필수. 양스페로. 그러니까 양스페로를 이제 빨간 적을 밀고 나갈 거예요. 밀고 나가서 성을 부시는데, 성을 부시는 거는 양스페로로 부셔도 되고 아수라도 부시. 그러니까 아수라 같은 경우는 빨간 적을 공격을 못하고 성만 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1성, 2성까지는 되는데 3성은 안 해봤어요. 3성은 되겠죠? 뭐 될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날려버리는 효과를 지금 3개 넣었어요. 양콤보를. 소 2개랑 중 하나. 그래서 엄청 쭉쭉 밀려나갈 겁니다. 자, 슬금, 아, 3마리네, 3마리. 몇 마리나 까먹었는데. 자, 그럼 이제 양스페로로 밀고 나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밀고, 밀고. 좋아요. 자, 이렇게 밀고 나가면 돼요. 양스페로가 근데 객체 공격이에요. 객체 공격이라서. 자, 아수라를 뽑겠습니다. 아수라. 아수라 안 뽑아도 되는데, 아수라가 이제 옛날에 이제 그 성을 부실 때 어떤 일본 유저가 저 아수라 가지고 안 죽이면서 슬금슬금 나가서 이제 부시는 이제 그런 공략을 보여줘 가지고 깜짝 놀랐던 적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아수라가 뒤에서 슬금슬금 쫓아갈 거예요. 쫓아가서 아수라가 이제 성을 부실 겁니다. 아수라가 엄청 밀려나가죠. 그냥 쭉쭉 밀려나가죠. 이게 양콤보의 효과입니다. 이게. 그냥 진짜 막 날아가네. 그래서 이제 아수라가 이렇게 빨간 적은 공격을 안 해요. 성만 딱 가서 성만 칩니다. 성만. 성 한 방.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삼성도 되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